근데 머그폰 어디 갔냐? 머그 제적. 사운드렉이래. 나도 사운드. 좌로 돌리고, 우로 돌리고. 야, 좀비 댄싱 많이 다른 애 넣을게. 야, 볼트 들어가. 야, 일단 와봐. 대줄게. 아, 존나 무서워. 야, 1분 남았는데? 1분 전이야, 저기. 야,
바로 물자.
많아.
바로 물 거야. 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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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어, 뻥 깔렸어, 깔렸어. 밀라 밀라.
하트가 우리 외곽 라인 탱 봐줘.
야, 정인 잡아봐.
젠님이. 쏠게. 신창 박힌 거.
X 저쪽 깔았어.
중앙 딜 한번. 매혹.
대창 유지지.
오케이, 매혹 넣었어. 아미. 아미. 외곽에 아미. 컷. 아노. 우리 필이 나팔 소리 계속 물어야지. 신뢰. 신뢰 중컷. 중앙에 컷. 아린이 컷. 인싸. 중컷. 돌아주고. 어디로 가요?
개반 개반 해도.
박히고. 뛰면 들어가자.
쟤네 오른쪽으로 돈다.
나 깔렸다. 3, 2, 1. 마이크 보고.
허리, 허리, 허리. 얘네 허리 힐러랑 발라내.
매혹. 바로 매혹. 일단 매혹부터 꽂아.
대창
효진 무시, 효진 무시.
끝까지 봐봐.
야, 2번 1좀 컷 좀. 컷. 쌍칼 4번 뒤. 중앙 바닥. 야, 피리. 나팔 소리 계속 유지해. 아린이 컷 좀. 중앙 아린이 컷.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컷. 야, 매혹 더 넣어봐.
양말이 많이 없어.
조금만 더 넣고 싶긴 한데.
나 1번 1번.
우리 반전, 반전, 우리.
확인, 확인. 확인했어. 4, 2, 1.
쟤네 바로 들어온다, 쟤네 바로 들어온다.
쭉 돌아.
허리 자를게요.
4번.
왼쪽으로 돌면 돼, 왼쪽으로.
쌍칼.
허리 똑같아요.
매혹 넣어줘. 좋은데.
피리 보는 중.
확인. 오른쪽으로 나갈게.
아, 저기 녹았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X중에
다시 외곽 벨트 봐. 매혹 계속 넣어주고. 중앙 딜 집중해. 침묵 넣었어. 키리 좀 컷.
X인 기절, X인 뒤에 기절 들어갔어.
맞춤이 좋아. 컷. 탱. 매혹 넣었어. 컷. 젠님이. 인싸. 인싸 컷. 빠르게.
세 개까지.
아미.
X인 저쪽 깔렸다.
오케이.
파티 플리 좀 중앙에. 키리 깔았어. 데미지랑. 다시 해.
아,
자, 카운트 3.
들어왔다. 들어온 거 무시하고 왼쪽으로 들어와.
쭉 가. 하트 봐, 하트 봐.
4번 3번 4번 3번.
야, 나이스. 매혹.
X 쪽에 침묵
넣었어. 매혹 한 번 더.
넣고 있어.
젠님이 컷 중. 중앙에 젠님이 컷 중.
넣었어.
빠르게.
모았고.
키리 좋다. 쭉 깔아, 계속 깔아. 침묵 넣었어, 나도. X쪽. 자, 아린이. 아린이 컷 중.
4번님 저쪽 깔아, 저쪽.
밖에 빠져나온 거.
인사 나한테 내리고.
아린이 컷. 인싸.
인사 봐주는 중. 인사 컷.
컷. 양이 컷 해줄게. 야, 중앙딜. 화투 걸었다. 중앙딜.
중앙 딜 넣는 중.
4번 쪽 오른쪽으로 헤딩 하나 빠져나온 거 컷해줘.
왼쪽, 왼쪽, 정민 쪽 봐봐. 정해. 그리고 아미.
컷. 신뢰.
네.
하고 본대 봐. 데미지 무시. 4번 대치로 쌍칼. 컷. 어디로 가요? 1번. 컷. 딜 왼쪽. 쭉 나와, 쭉 나와.
3번하고
3번 확인.
아, 아니야, 이거 뒤에 아니야.
확인했어. 양이.
야, 우리 뒤에 온다, 뒤에.
양이! 컷. 중앙 딜 한번 매운 뿌려.
네.
피리가.
키리님.
매운 넣었어. 중앙 컷 깔았어. 아싸. 아싸 들어온 거 봐줘야지. 내가 바로 컷해줄게. 조금만, 나이스. 3번. 거꾸로 봐, 거꾸로. 오른쪽.
나 잡은,
암호. 암호. 자, 다른 애. 탭. 바로 컷. 나이스. 인싸. 인싸 컷 중. 준호 화소 쿨 돌았어.
매우 넣었어. 매대 넣었어.
돌폭 한번 넣어줘야 돼. 침묵. 어디로 가요, 컷해봐. 빨리. 매운 넣었다. 대찬 유지 계속.
매우 계속 넣어줘.
뛰어났어. 다른 거.
돌아온 디들 매우 넣었어.
어디로 가요, 컷.
돌아온 디들 매우 넣었어.
도란 니들 컷 중. 컷. 저격 쏘는 중. 신뢰.
나 가능, 가능.
신뢰 표시.
제 스핑 방패 내렸어. 제 스핑 방패 내렸어.
확인했어. 쌍칼 가줄게. 리젠.
컷.
컷. 피리 한 번 더. 화소 쿨 돌았어. 화소 한 번 더.
엄마, 대찬 좀 넣어줘. 아, 대찬이다. 표준 넣어줘.
아린이 컷.
아미한테 매우 넣었고.
맞는 게 좋아. 컷. 나이스. 데미지. 효진. 잘하네.
근데 우리 잘 비볐어.
4명에 영망 없는데 이 정도다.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우측, 우측. 우측으로 돈다, 애들. 봐.
우린 좌측으로.
말 내리지 마! 안 내리면 됐어.
내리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2번.
2번, 2번.
2번 까봐. 눈코핑수도 까!
탱은 저기 막아줘야지, 탱은.
매운 넣었고. 애들 아, 렉이야, 렉.
아, 나
렉이 아래.
도는 거 봐. 하트 쪽. 봤어. 신뢰 까, 신뢰 까. 빨리, 빨리. 신뢰 컷.
힐라인 쪽에다 침묵 넣었어.
아, 탭 까는 중, 탭.
봐.
중앙 저격틈. 아, 나도 렉 걸렸어.
피리 넣었어. 인싸 컷해줘, 인싸.
인사.
인싸 사시미.
아, 사진. 최강희.
최강이 컷. 쭉 돌아, 이대로. 아린이. 자, 다시 하트.
이제.
화쏘. 침묵도 넣어. 매혹 넣었음. 효진 쪽에 침묵 넣었다. 어디로 가요?
싹 걸었어.
어디로 가요? 컷해봐. 빠르게.
사진.
컷. 끝났네.
재찬 유지 잘 됐지, 방금?
응, 잘 됐어. 내가 계속 하고 있었어.
아, 나 뭐해. 존나.
빠져. 말스킬 쓰고. 얘 묶을 수 있으면 묶어. 눈꽃 빙수.
꽃피스 저거 따야 돼.
3번. 그 후에 3번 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돌게. 정행이 까고. 효진 무시. 정행이 까. 나이스. 제님이. 매혹.
힐라인 쪽에 묶을게, 한번 제대로.
방패 내린다. 컷. Good.
아, 얘네 어디까지 돌아? 하루 종일.
데미지는 좀. 양이. 양이 컷 중. 양이 조금 더 집중 안 되나? 피리 물었어. 돌면서 중앙 딜에 최강이. 겉에 나온 거. 내가 말한 거야. 중앙 확인해 계속. 최강이 컷 중. 조금만 더. 화소쿨 돌았어. 딜에 중앙.
중앙 딜 좀.
최강이 조금만 더 집중. 빠졌다. 리젠. 외곽에 나온 거 리젠. 오른쪽으로 좀 더 돌아.
중앙 딜 해봐. 양이 컷.
양이 컷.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컷 중.
컷.
나이스. 돌아온 니들.
얘들아, 힐러들 대찬 방패 준비하겠다.
힐.
탭. 탭 컷 해봐, 탭. 탭 한번 듣고, 준호. 준호 컷 중. 나이스. 화소 한 번 더. 힐 좀.
힐 좀.
했어. 아린이. 컷. 탭. 나이스. 다시 왼쪽 봐. 신내 무시. 최강이. 왼쪽 봐줘.
인싸.
우리 끝까지
아미.
힐 한번 더 깔아줘.
잡은 두 손 꼭 잡고 끝이 없는
대충 싹 가요. 컷.
인사.
인싸.
길을 함께
아무 계속하고.
언젠가
그 후반에 대창 광수가 너무 유지 안 됐어.
3명 죽었다.
방향.
구원.
피리 유지 잘하고.
야, 쟤네 구원까지 들어가려.
원 들어가.
우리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3번님 쪽.
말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다 돌아, 다 돌아, 다 돌아. 3번님 쪽 가봐.
X 물어, 물어. 그냥 거기 물어, 거기. X 모두신.
아, 대창 유지, 대창 유지. 매혹 넣어줘, 매혹 넣어줘.
Heal up, heal up, heal up, 계속 heal up.
어, 힐러 죽는다.
아, 팩이 없으니까.
효진 까봐, 효진 까봐, 효진 까봐.
계속, 계속, 대창 유지 봐.
어디로 가요?
아, 대창 유지.
아린이, 아린이.
광 들어가.
인젠.
이거 씨발 그냥 터졌다, 씨.
야.
야.
아니, 이게 팩이 없으니까 못 나온다.
야,
그러니까 팩이 없으니까 못 나가. 아, 팩이 없어가지고 그냥 터졌어.
아, 어떻게 터진 거야, 너네?
몰라? 나는 외곽이었어.
뭐, 한 번에 쫙 해서 쫙 터졌나?
아, 한 방에 그냥 터졌어.
아이, 해버렸다. 뭐잖아, 뭐가 문제였어, 방금? 봤을 거 아니야.
봤는데,
어.
콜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어디 부분, 누가? 그러니까 어떤 직업군이 콜이 부족했는데, 전체적으로 다?
외곽이 보니까 좀 물린 것 같은데, 스브스도. 그 중재형 물려서 죽었고.
가운데,
아니야, 나 안 죽었어.
모두신 넣고 시작했는데 터졌어.
heal up 좀 빡세게 들어가지 않았어? 중재형한테? 아닌가?
아니야, 내가 포션을 빨았어.
어.
내가 포션을 빨고, 그 다음에 나오면서 heal up을 한번 받았어.
그리고 중앙, 야, 이렇게, 그래, 이렇게 다시 한번 해라.
근데 우리가,
이 조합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근데 방금 좀 말이 더 빨리 내렸거든.
그러니까 말
먹을 거 좋아. 바로 돌자, 왼쪽으로.
우측으로 돈다, 우측으로 돈다.
꼬리 물자, 바로.
소진 거의 무시해도 되고, 돌아온 길을.
무시하고 더 돌아, 무시하고 더 돌아, 무시해, 무시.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힐 좀 좀 물어봐. 힐 좀, 꼬리.
야, 허리로 들어가야지, 허리로.
허리.
지금 3번 봐봐.
아무튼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아, 이거 안 된다. 아, 내가 물었어?
엑스징 모두신 넣었어.
대탄 2중, 대탄 2중.
최강이, 최강이.
내용 넣었어. 광 한번 쳐줄래, 지금 중앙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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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져나온 거.
돌아, 계속 돌면서 지금 2번 쪽으로 돌아야 돼, 탭하고.
잘하고 있는데?
힐 켜주면서 선수들한테.
또 뒤로, 뒤로.
외곽이 너무 프리한데. 아싸. 상대 외곽이 너무 프리해.
야, 내용 넣어줘, 매혹 한번 넣어줘.
매혹 대공 넣어.
아몬, 반대로, 반대로, 아몬.
데몬코인 heal up, 데몬코인 heal up.
옆에, 아몬.
매혹 1up.
방송에도 아니.
Heal 좀 까봐, 힐 좀.
중앙 좀 붙을 건데. 방으로 우리가 역으로 던졌다.
한 개 지금 한 개 다 죽었어?
계속 모두신 넣고 있는데 이게 안 들어왔다.
되나?
저기 다 먹었다.
어.
안 터졌어.
아, 내가 초반에 물려 죽었어, 아까.
봤어.
어,
네.
오른쪽. 3 붙자. 어디로 가요, 쪽?
확인.
이쪽. 탱이 묶어줘야지.
1번, 1번.
나이스! 방금 2번 지금 쪽. 침착 코칭 쪽.
오케이, 지금.
바로 CC 걸렸으면 나와.
매혹 넣었어, 매혹 넣었어.
생기로. 아린이. 자, 중앙에 화소.
대탄 유지 중.
곧 빠르고.
중앙에 모데시 들어갔어.
양이. 싹다 컷 매호! 매호 넣어라.
매혹 넣었어, 매혹 넣었어.
자, 데미지 무시. 오른쪽 외곽 4번. 대치동 쌍칼 컷 컷. 힐 좀, 힐 좀.
나 매혹 없어.
컷. 최강희, 방패 내린다.
최강이 매혹 넣었어. 최강이 나 매혹 넣었어.
자, 피리 계속 깔아줘야지. 3번, 정민. 다시 화소풀. 화소. 딜러. 탱커네. 인싸.
나무, 나무, 나무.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앞에 인싸.
아몬 컷, 아몬 컷.
아, 확인.
탭, 탭, 탭.
인싸 내가 컷 해줄게.
컷.
나이스.
인사 들어온다.
데미지 무시. 야, 저편 받아. 힐도 무시. 1, 2, 4번 지금 붙어있는 곳.
확인, 확인, 확인.
3번 따로 꺼내줄게.
넘어가서 신내. 신내 바로 컷 해줄게.
방금 이게 대탄 유지 중.
신내 바로 컷. 나이스. 중앙에 매혹. H 무시해주네, 뭐야. 돌아온 니들. 중앙에 돌아온 니들. 침묵. 넣었어. 피리 깔아. 나 칼소리. 도란 니들 깔면서 왼쪽 이동. 족바 힐업. 아린이. 아린이 포칭. 아린 포칭. 빨리 까봐. 방패 내려줄게. 컷. 화소풀 1초 전. 화소.
중앙 거점 깔았어.
대치동 쌍칼 컷. 최강희. 매혹 넣었어, 최강희. 대찬 유지.
이, 아몬 봐봐, 아몬, 아몬.
야, 반대로 돌자. 왼쪽 3, 2, 1, 9. 반대 묶어줘. 아몬 무적. 아싸. 아미, 아미. 화소쿨. 다시 중앙딜.
어디로 가요?
매혹 넣었어.
초롱 뭐야? 초롱 쓰지마. 리젠. 리젠 까, 리젠.
어디로 가요, 묶었어. 지금 매혹 되는 사람, 매혹 되는 사람.
나. 썼어.
나 매혹, 오케이.
후진 방패 내릴게.
어디로 가라고?
후진 까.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야, 쟤네 방금 또 깔아, 이거.
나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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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나와.
바로, 바로 빠져, 바로 오른쪽 빨리 말 내리지 말고.
번개 기준 오른쪽으로 나올게. 디바. 4번 1. 말판 계속 뛰는 거 봐.
좀 먼저 잘라줘야 돼, 이거.
나 가.
아, 먹다.
자, 인싸 쪽. 벨리 뭐야, 외곽?
나.
4번 까줄게. 대치동 쌍칼.
매혹 넣었어, 매혹 넣었어.
화소. 중앙에 화소 한번. 나도 매우 넣었어.
매혹 넣었어.
최강희. 가는 중.
중앙에 모르신 넣었어.
중앙에 거점, 중앙 거점.
자, 뒤로. 묘진. 묘진 넣었어. 묘진 빠르게 가.
지금 매혹 갈긴 했어,
확인.
여기다가,
네, 방울, 방울, 방울 다 걸렸다.
저격수 컷할게. 스루스.
살짝, 살짝 걸었어.
확인.
해줄게.
화소 한번. 도랑디들. 매혹 넣었어. 4번 대치동 쌍칼.
대탄 유지 중, 대탄 유지 중.
쌍칼, 쌍칼. 대치동 쌍칼 컷해봐, 빨리. 중앙, 좀만 집중해야 돼.
중앙 이제 뒤 들어갈 거야. 기다려봐.
확인, 컷.
나 있잖아, 무적 한 번씩 깔아,
중앙에 뭐 디들, 디들, 디들 컷 중.
뱀눈 쳤어, 뱀눈 쳤어.
디들 컷 중, 컷. 도랑 디들, 좀만, 좀만, 좀만.
나 대탄 유지 못해. 나 대탄 유지 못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방패 내릴게. 매혹 넣었어.
눈 하나 쓸게.
오케이.
디들 컷. 맞는 게 좋아.
중앙에 생명 피리 한번 불게. 불었어.
나 점사 맞는다. 탭. 바로 컷해줘.
확인.
나이스.
나 방울.
침묵 넣을게, 중앙에.
맞는 게 좋아. 피리 깔았어, 안 개.
나 대탄 유지 중.
침묵 넣고.
야, 실
자, 다 깠다.
뱀눈 날아간다, 뱀눈 날아간다.
이겼다. 이겼다.
뱀눈 날아간다.
매혹 한 번 더. 매혹 넣었어.
오케이, 대탄 유지 중.
기절, 기절 다 걸렸다.
아미.
아미, 아미, 점사 확인. 컷.
컷.
모신 넣었어.
어디로 가요?
끝, 끝, 끝. 저쪽 깔았어.
표식.
끝났어.
야, 얘네 황천 쓴다. 아, 나 활력 풀이었는데 황천 맞고 다 달았어.
나이스.
와, 야, 이거 존나 잘 비볐다, 씨발. 와, 끊어줘. 일반 진짜 허리.
얘들 말 엄청 늦게 내린다.
3번 적.
그거 확인해야 돼.
왼쪽 돌면서, 대기.
하트 들어가서 지금.
돈다, 돈다, 돈다.
아직 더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딜러 컷 해봐.
더 돌아, 더 움직여.
더 돌아. 생들이 허리 끊어줘야 돼, 생들이 허리 끊어줘.
료진 끊어봐, 료진 끊어.
로진.
중전 잘 나왔다. 료진 나이스.
야, 이제 우리 뒤에 봐봐, 우리 뒤에 들어온다.
눈꽃 빙수 방금 컷할 수 있었는데.
바깥쪽에 돌아온 뒤들, 돌아온 뒤들, 별진이 돌아온 뒤들.
대찬 유지 좀. 야, 지금 매혹 넣어, 매혹 넣어. 다 있어, 넣어.
중간에 매혹 넣어. 매혹 넣었어. 대찬 불어, 대찬.
오, 나이스.
침묵 넣었어.
야, 잘 녹인다.
야, 생기 불었다, 생기 넣었다.
왼쪽 돌아.
빠져, 알아서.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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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Heal up 좀 더 집중해봐, 너희.
아미 보는 중.
외곽 아미, 외곽 아미. 아미 안 까이네, 까였고.
아미 컷.
그 다음에 아린이. 버리고 왼쪽에, 왼쪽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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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성기 깔아줄게. 중간 한번
중앙 heal up하고 중앙에 딜 집중해.
중앙, 중앙, 중앙 뒤에, 중앙 뒤에.
모두시 넣을게.
오케이,
방울도 깔았고.
한 번 더 매혹 뒤로.
매혹 넣었어, 매혹 넣었어, 매혹도 넣었어. 대찬 유지 좀.
측창 깔아, 애들 움직이는 거 막아.
중앙에 포칼 넣었어, 포칼 넣었어.
대찬 계속 유지 좀.
정행이 나와있잖아, 정행이, 정행이.
중앙 저틈 깔았어.
끊어.
지금 왼쪽 봐봐, 왼쪽, 왼쪽.
뱀눈 켰어, 뱀눈 켰어, 뱀눈 켰어.
터치는 게 조금.
나도 이제 잘래.
뱀눈 켰으면 이거, 아이, 깜짝이다.
오른쪽 외곽 나온 거 봐줘.
헤베 있는데 봐봐. 하트 찍는데 봐봐.
나이스. 어허허.
나이스. 다시 한 번.
어허허. 야.
왼쪽에 이모, 아모니.
매혹 넣어, 지금 매혹 넣어.
왼쪽에 아모니, 왼쪽에 아모니.
야, 이게 박스형으로 보니까 애들 터지는 게 잘 보인다, 더.
왼쪽에 아몬. 나이스.
맞는 게 좋아, 맞는 게 좋아, 맞는 게 좋아.
가운데로 나는 게 좋아. 나이스.
그 딜러.
딜러, 죽여.
했고. 오케이.
데미지.
야, 확실히 뱀눈이 세긴 하다.
뱀눈 키니까 다 녹여버리네.
야, 잔나 세. 바로!
그냥 바로 박아볼래?
바로 박아, 바로 박아.
결계 나와.
바로 박아?
오른쪽. 그냥 붙어, 얘들아.
엑스진 잘 붙었다.
확인. 본대 확인했어.
X에다가 침묵 넣을게.
매혹 넣었어.
중앙 저틈 깔았어.
매혹 넣었어, 너.
매혹 넣었고.
중앙 저틈이야, 저틈.
대찬 유지 중.
대치동 싹깔 점사 중.
대찬하고 광수다 유지 중.
중앙 침묵. 돌아온 디들 컷 중.
나도 살짝
내보내고 활보했어.
돌아온 디들 컷 중.
뱀눈 켰어.
지금 매혹 한번 넣어줄래?
인싸.
X진 쪽에 매혹 한번 넣어줄래?
밖에 인싸. 비리.
아, 활보 들어갔어. 괜히 활보 들어갔어.
자, 아린이. 자, 헛소 다시.
지금 하트 쪽에 매혹.
잘 녹였고, 아몬.
다시 한번 모두 했어.
아몬 면역. 맞는 게 좋아.
나 방울 대찬 못 넣어.
매혹.
방울 한 번 더 넣었어.
너랑
대찬 부른 중. 중앙에 대손.
나 대찬 다시 풀어.
다 터졌다.
나도 이제 잘래.
아린이한테 침묵 넣었어.
너랑 놀고 싶어.
공이 한번 걸고.
지금.